아, 죄송해요. 저 오판 삼선 안 좋은 기억 있으신 줄 알고. <laughs> 시작할게요, 그러면. 어, 선생님, 잠시만요. 마이크가 안 들리네요.
들려요. 사운드 채우고 계세요.
어, 어. 아, 담배 좀 줄이라니까, 진짜로. 아니, 평소에 그러는 건 좋은데, 이 방송 중에 가가지고 줄담배를 피면 이거 뭐. 아니, 우리가 연습할 때니까 그냥 냅뒀지, 이거. 방송할 때 이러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, 진짜. 좀만 기다려주죠. 야, 허수가 원래 그 필 때 한 번에 몰아서 펴요. 담배 냄새가 좀 심하긴 했는데, 그래도 어떻게, 어쩌겠어요. 쇼메이커인데. 뭐 다들 힘들다고 얘긴 했죠. 근데 뭐, 그냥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그 더구 빌딩 앞에서 담배 피지 마세요. 그거 허수한테 뺏기거든요.
뭐라고요?
네.
담배를 제가 뺀다고요?
아, 예, 그, 앞에서 담배 피시면은 그, 뺏어야죠. 그,
아, 근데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아서 담 피고 왔어요.
예, 예, 예. 아, 제가 말씀, 제가 안 그래도 말씀드렸어요.
아이, 아. 아이고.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오판 삼선으로, 아, 네.
아, 그러네요.
아, 좀 혹시 오판 삼선이 자신이 없으신가요?
아, 아니, 뭐, 아, 그니까 결과가 이미 보이니까 저는.
아, 아, 저, 아, 아, 죄송해요. 오판 삼선 혹시 별로 안, 안 좋아하시는,
아니, 아니요, 아니요.
아, 죄송해요. 저 오판 삼선 안 좋은 기억 있으신 줄 알고. <laughs> 시작할게요, 그러면.
<laughs> 무슨, 아니, 무슨 소리를 하는가 했는데, 아니, 그런 뜻이었군요.
<laughs> 아, 그, 혹시나, 혹시나 해가지고. 아, 괜, 괜찮으시죠?
아, 저는 뭐,
예, 예, 예,
아니, 괜찮죠.
예, 예.
예, 뭐.
아, 그, 괜찮으신 거 맞죠? 선생님 말이 없어지, 말이 없어지셔가지고.
아니, 근데 또 이제,
예.
또 저랑도 안 좋은 기억이 많으시니까, 오판삼선은. 이제, <laughs> 용준 씨도 이제, <laughs>
<laughs> 아, 예. 아, 뭐 좋은 기억도 있으니까요.
아, 예, 예, 뭐.
뭐, 네.
또 근데 이미 지나간 일이니까 뭐. 내, 내년에 화이팅 해야죠, 또.
예, 그쵸, 뭐.
네.
예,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.
네.
예. 아.
전 지고 있을 때 더 강해지는 사람이라 가볍게 들어가 볼게요.
오판 삼선에서 오판이 제일 중요하신 건 아시죠, 혹시?
<laughs> 아, 예. 아, 제가 확실히 기억을 하고 있죠, 그런 거는.
예. <laughs> 어, 이거 제일 중요한 판이거든요. 좀 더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예. 자, 다전제는 좀 약한 편이라.
아, 예, 예.
네, 나중에, 예, 삼 판 이 선이나 단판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아요.
다음에는 삼 판 이 선으로, 네, 한번 하신, 네.
네.
아, 그, 일단 뭐, 제가 마지막으로 좀 한마디 해도 될까요?
아, 예, 뭐, 편하게 하셔도 될 것 같고. 제가 패배자니까 뭐.
아, 네네. 너무 쉽네요. 네.